채영, 왜 그래? 무슨 일 있어? 아, 너 또 졸았냐? 허구한 날 근무 시간에 존다고 사장님 다 이른다.
리차, 내 가슴 좀 만져봐.
왜? 야, 너 심장 터질 것 같아. 너 자면서 마라톤이라도 뛰었냐?
아, 생생해. 너무 생생해. 꿈이 너무 생생해.
얼씨구, 그새 꿈까지 꾸셨냐? 아, 어서 오세요. 방 있어요? 예, 잠시만요.
어? 그 방.
여기 있습니다.
수고하세요.
예, 삼백이 호입니다.
그래, 뭐 꿈인데. 아이.
왜 그래?
자기 여기 좀 분위기가 이상하지 않아?
뭐가 이상해? 들어가자.
그러면 자기야, 자기야, 일어나. 왜 그래?
악몽을 꿨어. 어떤 여자가 피눈물을 흘리면서 난 내려다보고 있었어.
뭐? 나도 그랬는데.
아, 장난치지 마. 정말 무서웠단 말이야.
아니, 나도 꿈에서 그 여자 머리카락이 내 얼굴에 와서 닿았는데.
뭐야, 그럼 꿈이 아니었단 말이야?
자기야, 찜찜하니까 어서 나가자.
아니, 왜 그러세요? 방에 무슨 문제라도.
아니요, 꿈자리가 뒤숭숭해서요. 그럼.
아, 아, 안녕하세요. 설마 저 사람들도 그 꿈 꾼 거 아니야? 정말 안 믿으시네. 그러니까요, 삼백이 호에 귀신이 나타난다니까요.
야, 귀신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너 요즘 일하기 싫지? 너 맨날 로비에서 잠만 퍼자는 거 내가 모르는 줄 알아?
잠깐만. 삼백이 호라 그랬어?
응.
저, 사장님, 그러고 보니까 얼마 전에도 비슷한 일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어, 어, 손님! 손, 손, 손님! 손, 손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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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저께 삼백이 호에 묵었던 손님들이 혼비백산에서 방에서 나오는 걸 봤거든요.
저기요, 이, 이거.
근데 어제도 삼백이 호에 묵었던 여자 손님들이 삼십 분 만에 체크아웃 하더라고요. 좀 이상하다 생각은 했었는데.
리창, 이제 너까지 그러냐? 사람이 피곤하다 보면 악몽을 꿀 수도 있지. 귀신은 무슨.
한 사람도 아니고 벌써 여러 사람 겪었는데 금방 소문나지 않겠어요?
니들이 입단속만 잘하면 그럴 일 없으니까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일들이나 열심히 해. 알았어? 야, 가서 삼백이 호 청소나 해.
예?
저, 청소요?
니들 월급값 안 해? 월급 받기 싫어?
아, 예. 가, 갈게요. 야, 좀 찜찜하지 않냐?
그러니까 아, 청소 꼭 해야 되나?
그냥 했다 그럴까?
에이, 그러다가 들키면 어쩌려고.
에이. 아, 아, 배야. 아, 야, 너 화장실 좀 금방 올게.
야! 아, 나 이, 아, 에이, 진짜 이 자식 진짜. 아.
야, 너 청소 안 하고 뭐 하냐?
야, 야, 도, 도, 도저히 안 되겠다. 청소 대충 했다고 그냥 가자, 가자, 가자. 아, 빨리 가, 가, 가.
첸! 첸! 아, 아이.
무슨 비가 이렇게 오냐. 아휴, 지긋지긋하다.
어, 방에 있어요?
아, 예. 아, 방이요? 아, 지금 비, 빈 방이...
있습니다. 자, 여기 있습니다.
사장님, 이 방은...
아주 안락한 방이지요. 여자분들한테는 아주 딱입니다. 삼 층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.
감사합니다.
사장님 아시잖아요, 저 방은.
시끄러. 장사 말아먹은 일 있어? 잘리기 싫으면 입 꼭 다물고 있어. 알았어? 어디 보자.
아, 참.
레이! 내 가방에서 클렌징 티슈 좀 꺼내줄래? 어? 갑자기 왜 이러지?
아, 어, 왜 그래?
레이, 우리 여기서 나가자.
뭐? 무슨 소리야?
여기 좀 이상해. 나가자, 어? 제발.
어, 알았어.
내 립스틱.
놀랍게도 침대 밑에서 한 구의 여자 시신이 발견됐는데요. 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?
어, 어, 야, 그럼 삼백이 호 침대 밑에 저 시, 시체가 계속 있었다는 거야?
그러니까.
어!
경찰의 수사 결과 그 시신은 모텔에 투숙했던 한 여대생이었고 범인은 그녀와 함께 투숙했던 애인으로 밝혀졌는데요.
야, 얘기 좀 해.
헤어지자고 했잖아. 이제 연락하지 말라니까.
뭐? 못 헤어져. 누구 마음대로 헤어져. 너 아무 데도 못 가.
이거 놔!
죽어. 차라리 죽어. 죽어. 죽어.
그렇습니다. 여자와 다툼을 하던 범인은 순간 이성을 잃어 여자의 목을 졸랐고
지혜야.
그녀가 죽자 시신을 침대 시트로 감싼 후 침대 밑에 숨겨두었던 것인데요.
당시 모텔의 낮은 에어컨 온도와 짙은 방향제 냄새로 인해 투숙객들이 시신의 악취를 감지하지 못했고 이로 인해 오랜 시간 동안 시신이 발견되지 않은 것이라고 합니다. 이 사건은 이천구 년 대만을 발칵 뒤집어 놓은 사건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.